경제정책을 두고서 성장은 간데없고 분배와 복지만 남아있구나 하는 생각을 가졌습니다. 성장을 통해서 일자리를 만들고 소득을 높이는 선순환 경제 대신에 정부가 세금으로 소득을 높여주고 그 소득으로 수요를 창출함으로써 시장을 살리겠다는 역순환 경제로 귀결된 것 같아서 매우 답답한 심정입니다. <clears throat> 지금 대한민국이 직면한 위기는 경제 성장의 위기입니다. 국민과 시장이 기다리는 것은 어떻게 경제를 성장시킬 것인지, 이 경제 성장에 얼마나 많은 국민이 참여를 할 수 있을 것인지, 또 그 성장의 과실이 또다시 성장의 엔진으로 갈 수 있는 방법은 무엇인지 등에 대한 전략입니다. 밀물이 모든 배를 띄우는 것처럼 지금은 성장의 물결을 창출해야 할 때가 아닌가 생각합니다. 국가가 성장을 견인하는 지렛대 역할을 해야 됩니다. 정부가 정책과 재정 투자로 시장의 방향을 제시하고 성장을 향한 시그널을 국민과 시장에 보내야 합니다. 그래서 국민과 기업이 준비하고 투자를 계획할 것이 아니겠습니까? 김대중 정부 시절에 정부가 IMF 위기를 극복하면서 동시에 IT 혁명을 추진했던 바로 그 지혜가 필요합니다. 정부가 나서서 IT 혁명의 길을 열자 기업의 투자와 창업이 붐을 이루게 됐습니다. 국민과 시장의 복지의 약속만이 아니라 성장의 방향을 제시를 해야 됩니다. 문재인 정부가 성장 대신 분배에 집중하니 증세의 늪에 빠질 수밖에 없습니다. 문재인 정부는 소득 주도 성장이라는 미명 아래 국민 혈세와 민간 부문의 자본을 공무원 증원, 공공부문 일자리 창출에 투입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증세로 조달되는 공무원 증원, 공공부문 일자리 창출은 경제 성장의 동력이 아니라 밑빠진 독에 물을 붓는 격이라는 주장이 설득을 얻고 있습니다. 소득주도 성장이 아니라 세금 주도 성장, 세금 주도 복지라는 비판을 경청을 해야 할 것입니다. 단언컨대 세금 주도 성장의 종착역은 과도한 국가 부채와 재정 적자로 몰락한 포르투갈, 아일랜드, 그리스, 스페인과 같은 남유럽 경제의 길을 걷게 될 것이다. 저는 경고합니다. 손쉬운 증세보다 재정개혁, 성과 책임이 더 먼저라고 생각합니다. 정부 여당에 충고합니다. 말장난으로 어물쩍 증세를 말장난으로 어물쩍 증세를 추진하려고 해서는 안 됩니다. 정부가 먼저 허리띠를 졸라매고 낭비되는 지출을 줄이려는 재정 구조개혁을 단행해서 정부가 유능한 재정 운영자라는 믿음을 주는 노력이 선행돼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재정개혁에 기초해서 구체적인 재정 조달과 투입 계획을 세우고 국민적 합의를 이끄는 것이 상식이요 원칙입니다. 아울러 정부가 성과 책임을 보여줘야 합니다. 추경이 통과됐으면 정부가 추경을 잘 집행을 해서 민생과 경제가 살아나는 것을 결과로 보여줘야 합니다. 그것이 향후 문재인 정부의 새로운 경제정책에 대한 국민적 공감대와 합의를 이끌어내는 바로미터가 될 것으로 생각을 합니다. 엊그제 추경 통과하고 바로 다음 날 어떻게 세금을 거둘지를 궁리하는 것은 새로운 경제 패러다임으로의 전환이 아니라 무능 패러다임으로의 전환이라고 또 후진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남북 관계에 대해서 한 말씀 드리겠습니다. 아마추어식 대북 제의로 남북관계와 한미동맹 두 마리 토끼를 모두 놓친 격이 됐다고 평가를 합니다. 정전협정일인 바로 내일을 전후로 해서 북한이 미사일 추가 발사 시험을 할 것 같다는 징후 포착의 보도가 연일 되고 있습니다. 먼저 북한에 경고를 합니다. 레드라인을 넘어서는 안 됩니다. 대화와 평화의 길이 눈앞에 있는데 대결과 긴장의 벼랑 끝으로 가려는 정신나간 행동을 북한은 당장 중단할 것을 강력히 촉구합니다. 대한민국은 그렇게 호락호락한 나라가 아닙니다. 미사일의 위협에 나약해지는, 그래서 김정일의 적화 통일의 라역이 이루어지게 방관하는 그런 국민도 아닙니다. 우리 정부에도 촉구합니다. 확성기로 군사회담의 제안을 하는 즉 확성기로 군사회담 제안을 북측에 전달하는 아마추어식 접근으로 대화도 평화도 이끌 수는 없습니다. 국민의당은 우리 정부가 강해질 때 강하지 못하면 북한에 잘못된 시그널을 보낸다고 지적해왔습니다. 한미동맹, 국제사회와의 공조를 바탕으로 강력한 제재를 추진하면서 평화를 견인해야 할 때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나 문재인 정부는 대북 물밑 접촉 등 사전 조율의 작업조차 하지 않고 불쑥 대북 군사회담 등을 제안했고 돌아온 것은 북한의 침묵과 미사일 추가 발사, 또 미국의 불만과 불신뿐입니다. 남북관계와 한미동맹 두 마리 토끼가 모두 달아나고 있는 지경입니다. 평화는 강인하고 대화는 유능해야 합니다. 이 제재 국면 속에서 남북 대화는 신중해야 되고 일단 대화를 제의했으면 성사를 시켜야 합니다. 한미동맹의 강화, 제재를 통한 대화 견인, 준비된 전략적 제안이 대북정책 기본 중의 기본임을 새기면서 강력한 안보, 강인한 평화의 길로 가야 한다는 것을 명심해 주기 바랍니다. 이상입니다.
어제 우원식 민주당 원내대표가 여야정 협의체를 조속히 구성해서 정세를 논의하자고 제안했습니다. 아시다시피 국민의당은 이미 지난 5월 19일 청와대 원내대표 회동 자리에서 외교안보, 민생경제, 사회개혁 등 분야별 여야정 협의체를 통해서 초당적 협력의 틀을 만들어갈 것을 제안한 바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까지 이 여야정 협의체가 유야무야 된 것은 청와대의 졸속적이고 인기 영합적인 원맨쇼 정책난발, 부적절한 인사, 그리고 추경으로 인해서 여야를 극한 대립으로 몰아준 대통령과 여당의 책임이 크다는 점을 지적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또한 여야정 협의체는 청와대와 여당이 필요할 때만 꺼내는 호주머니 속 물건도 아니요. 더욱이 협의체에서 다뤄야 할 것은 증세뿐만이 아닙니다. 지역별 전략산업 육성과 양질의 일자리 창출에 직접 관련된 규제 프리존 특별법을 비롯해 국회에 계류되어 있는 법안만 6,400여 건에 이르고 국가 백년대계인 개헌과 선거구제 개편, 민생 현안들이 산적해 있습니다. 문재인 정부가 내세우고 있는 각종 인기 영합적인 정책들도 여야가 머리를 맞대고 차분히 논의해 나가야 합니다. 국민의당은 이러한 협의체라면 마다하지 않고 적극 참여할 것입니다. 자유한국당도 무조건적인 반대를 하기보다는 여야정 협의체 내에서 야당의 역할을 다해줄 것을 촉구합니다.
어제 문재인 대통령은 문무일 검찰총장을 임명하면서 일부 정치검찰에 대해 확실한 책임을 물어야 한다며 검찰개혁 의지를 밝혔습니다. 문무일 총장 역시 취임사에서 내부 비리, 정치적 중립성 미흡, 과잉 수사 등 검찰에 대한 국민적 불신 이유를 정확히 인식하고 검찰의 정치적 중립성, 독립성과 수사 방식의 변화를 강조했습니다. 이제 검찰이 과거 이명박 박근혜 정부에서처럼 권력의 시녀로 전락해서 국민적 불신과 의혹을 자초하는 일이 되풀이되어서는 안 됩니다. 검찰개혁의 핵심은 첫째, 검찰의 독립성을 강화해 권력의 시녀가 되지 않도록 하는 것이고, 둘째, 비대한 검찰 권한을 분산시키는 것입니다. 국민의 요구이자 시대적 과제인 검찰개혁이 성공하기 위해서는 대통령과 검찰총장의 의지도 중요하지만 여야 정치권의 적극적인 동참이 필수적입니다. 특히 법사위에서 추진하면 된다고 주장하면서 사실상 검찰개혁에 반대하고 있는 자유한국당의 전향적인 입장 변화가 무엇보다도 필요합니다. 항구적인 개혁을 위해서 입법권이 부여된 사법개혁특위를 조속히 구성해서 검찰개혁, 법원개혁, 경찰개혁 등 근본적인 제도 개선에 나설 것을 여야 정치권에 촉구합니다.
지난 23일 평소 해방 70년이 되도록 아직 명예회복을 못했다며 입버릇처럼 호소하던 김군자 할머니께서 세상을 하직하셨습니다. 김군자 할머니의 별세로 위안부 피해 생존자는 이제 37분으로 줄어들었습니다. 국가와 그리고 국회는 아직도 김군자 할머니와 위안부 피해자들을 지켜드리지도 못했고 한도 풀어드리지 못하고 있습니다. 지난 2015년 12월 28일 한일 정부는 외교장관 회담의 결과로 일본군 위안부 문제 해결을 위한 양국 합의사항을 발표했습니다. 합의 내용이 발표되자마자 피해 당사자인 위안부 할머니들은 한일 합의 전면 무효를 외치며 합의 폐기를 주장했습니다. 이제라도 합의를 폐기시켜 한평생을 고통과 울분 속에 보낸 위안부 할머니들을 위해서는 물론 대한민국의 국가적 위신을 바로 세우는 것입니다. 문재인 대통령께 호소드립니다. 첫째, 피해 당사자의 의사를 전혀 반영하지 않은 것은 유엔의 권고사항이나 국제사회 규범과도 배치되는 해당 합의는 폐기되어야 마땅합니다. 피해 당사자의 요구에 근거하여 재협상에 나서야 합니다. 둘째, 한일 합의 폐기의 실질적 조치로서 한일 합의를 정당화하기 위해 출범한 화해치유재단은 해체하고 일본 정부가 재단에 출연한 10억 엔을 즉각 돌려줘야 됩니다. 문재인 정부는 아베 정부로부터 법적 책임 인정과 공식 사과를 끌어내 주십시오. 말이 아니라 행동으로 민족적 자존심을 찾아주시기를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또한 일본 아베 총리는 지금이라도 위안부 피해자들 앞에 무릎을 꿇고 진심으로 사죄하기를 다시 한번 강력히 촉구하는 바입니다. 이상입니다.
문재인 정부의 금융정책에 대해서 한 말씀 드리겠습니다. 부산 경남 지역의 대표 금융회사인 BNK 금융지주 차기 회장 선출을 앞두고 정치권 인사의 낙하산설이 확산되면서 파문이 일고 있습니다. 공공기관에도 하지 않겠다던 낙하산 인사를 민간 금융회사에 한다는 것은 상상조차 어려운 일입니다. 지난 대선 기간 전국 금융산업노조와 더불어민주당은 금융회사의 외부 낙하산 금지를 정책협약 1호로 체결한 바 있습니다. 따라서 이번 사안은 문재인 정부의 민간 금융기관 인사 불개입 의지와 금융정책의 방향을 판단할 중요한 실험대라 할 것입니다. 부산은행은 부산 시민이 힘을 모아 키운 시민의 은행입니다. 민간 금융회사의 수장 자리가 대선 캠프 인사들의 더불어민주당 총선 출마자들의 경력 관리처로 전락해서는 안 됩니다. 이미 부산은행은 LCT 비리 사건과 주가 시세 조작으로 현직 회장이 임기 중에 구속되어 큰 위기를 맞고 있습니다. 더 이상 정치가 지역의 금융권을 검은 마수로 휘둘러선 안 됩니다. 이제는 부산은행을 BNK 금융지주 구성원과 시민에게 돌려주어야 합니다. 문재인 정부의 1호 공약은 적폐 청산입니다. 금융권의 적폐는 바로 낙하산 인사, 관치임을 문재인 정부는 명심해야 합니다. 국민의당은 민간 금융회사에 대한 정부의 관치금융 음모를 강력히 반대하며 시민과 함께 조그마한 의혹이라도 있다면 반드시 척결해 나갈 것임을 밝혀둡니다. 이상입니다.
참을 수 없는 존재의 가벼움이 되어버린 더불어민주당의 송영길, 손혜원 의원이 또다시 경솔한 행동으로 국민들에게 실망감을 안겨줬습니다. 일본군 위안부 피해자인 고 김군자 할머니 빈소에서 엄지척 사진을 찍은 것입니다.
논란이 커지자 송 의원은 잠깐의 감정에 취했던 자신의 부족함에 사과드린다고 말했고, 손 의원은 호상으로 장수를 누리신 할머님의 마지막 가시는 길을 기쁘게 보내자는 봉사자들의 뜻도 있었다고 말한 후 장례식장의 추모 분위기에 맞지 않은 엄지척 제스처를 취한 점은 경솔했다고 표명했습니다. 뒤늦게 사과했지만 석연치 않은 것은 왜일까요? 엄지척은 어떤 사람이나 상황에 대해 잘했다는 칭찬을 할 때 쓰는 행위인데 설마 엄지척의 의미를 모르고 한 행동인지 심히 의심스럽습니다. 농담도 때와 장소를 가려서 해야 한다는 것은 세상살이의 당연한 이치입니다. 많은 국민들이 애석해하는 자리에서 여러 사람들이 모여서 엄지척을 하면서 사진을 찍고 호상 변명을 한다는 것은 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 송영길 손혜원 의원님, 문재인 대통령과 민주당의 고공행진하고 있는 지지율에 취한 것입니까? 평소에 위안부 피해자들의 아픔을 한순간이라도 진지하게 생각해 본 적이 있었던 것인지 묻지 않을 수 없습니다. 정치인들의 정제되지 않은 거친 말과 가벼운 행동은 언제까지 국민들이 감당해야 할 부끄러운 몫인지 안타까움을 금할 수 없습니다. 그런데 사실 언행의 가벼움은 더불어민주당 의원들만에 국한된 얘기는 아닙니다. 유익한 언어 대신 언어의 경솔함으로 재난적 결과를 가져오는 정치인들은 여야를 뛰어넘습니다. 대한민국의 정치인은 그동안 거품과 과대포장으로 병들어 온 측면이 있습니다. 민주적 훈련이나 인간에 대한 존중 등 정치의 본류를 제대로 익히지 못한 채 인기와 이미지 정치로 국민의 삶을 경시한 면이 있습니다. 정치인의 말과 행동은 사회적 파급력이 큽니다. 과거의 실수를 통해서 개선점을 찾고 어제보다 나은 오늘을 만들어야 할 것인데 언제까지 가벼운 언행으로 공회전만 할 것입니까? 새털보다 가벼운 언행으로 정치인으로서의 자질을 떨어뜨린다면 본인뿐만 아니라 지켜보는 국민들도 괴롭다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가벼움과 속도가 지배하는 오늘날, 그럼에도 불구하고 변하지 않는 것이 있습니다. 정치가 중심을 바로잡아 국민의 고단하고 불안한 삶을 안정감 있게 느끼도록 해야 하는 것입니다. 앞으로 송영길 손혜원 의원의 구설 논란 이후 대한민국의 정치인들은 가벼워진 언행을 경계하고 자중해야 할 것입니다. 존경받는 정치인은 국민들의 성원만으로 탄생하는 것이 아닌 엄격한 자기정제와 피나는 훈련으로 정치의 격을 높였으면 합니다. 이상입니다.
네, 이상으로 공개 발언은 모두 마치고 회의를 비공개로 전환해서 안건 심의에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준석.